교과서 안 해도 되는데 쌤.
알겠습니다.
아, 아 맞다. 아, 수시 있었구나.
<laughs>
아.
웃는 거 봐. 존나 많아 많아 캐릭터 아하하 아하하.
이준 18등이었어. 이준.
알고 있어. 어, 대단하더라.
18등?
완전
우리 반 동영이도 수시로 간다는데.
이과 18등. 와 진짜?
지랄하지 마.
어.
동영이 내가 수시로 갈 거냐니까 수시로 간다길래.
김영호 수시 고민하고 있던데. <laughs> 그래서 여자쌤한테 개처맞았다.
누구 누구?
대학 안 갈 거냐고.
근데 김영훈도 알던데 3점대 초반 나와도 그냥 못 간다고 하던데 지가 집으로.
명훈이? 명훈이
김영 김영홍
아,
아, 이 씨발.
김영홍.
자, 22번.
씨발, 아, 스트레스.
아니 명훈이 서울대급이다.
자, personal blind spots.
아.
개인적인 맹점. 자, blind spots는 우리가 맹점이잖아. 맹점. 맹점.
근데
개인적 맹점은 are areas. 영역이다. That 니은으로 해석합니다. 관계대명사고요. 주격이고요. which로 바꿔 쓸 수 있겠죠?
예.
그리고 뒤에 are 나오니까 얘와 함께 동시에 생략 가능합니다. 그리고 are 이거 is 쓰지 않은 이유는 뭐 때문이다?
아니야.
아레아스.
네, 맞습니다. 복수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that 니은이고요. are는 이다니까 that are 한꺼번에 in. The visible은 보이는. 그래서 that are visible 한꺼번에 보이는. 그러니까 that are를 한꺼번에 생략할 수 있겠죠? <laughs>
인정, 인정.
네, 네, 네.
네, 맞죠? 예.
뭐뭐 하는.
깃방망이 한 번만 깨야 되나?
이렇게 어리버리 것 같는데.
정답 5번.
네, 맞습니다.
야, 첫 줄만 이거 나오네.
자, 다시 한번.
아!
자, 진호가 잘 봐.
진짜.
The personal blind spots, 개인적인 맹점은 are areas, 영역이다. That are visible, 보이는 영역이다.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는. But, 그러나 not to you, 여러분에게는 그렇지 않은 이런 뜻입니다.
네.
이해가죠?
네.
The developmental challenge of blind spots. Developmental, 발달, 발달의 이런 뜻이고요. 됐습니까? Challenge는 여기에서는 어려운 점, 발달에 있어서의 난제. Of blind spots. 자, blind spot의 그 어려운 점입니다. 맹점에 있어 발달에 있어서의 어려운 점입니다.
맹점 발달 난제.
예, 맞습니다.
음.
Is that 것이다. You don't know. 여러분이 모른다는 것이다. What you don't know. 여러분이 모르는 것을 모른다는 것이다.
철학 아니 철학이 라인 쩌네.
잠깐만, but부터 다시 해주세요.
네. But부터요?
네.
But not to you 이렇게?
네.
그거는 문장이 완전 다른 건데?
예?
박성. But not to you는 첫 번째 줄에 걸리는 거야.
그걸 못 들었어요.
아, 정말?
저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 상상했어요.
But. 알겠어.
아 씨발.
자, but 그러나 not 이때 not은요. 지금 but 다음에 뭐가 생략됐냐면
But A. 아이씨.
are not visible. 요게 생략된 겁니다. Are not visible. Are not visible. 얘가 but 다음에 are 그 다음에 not은 있고요. 그 다음에 visible. 그러니까 are가 visible에 생략된 거예요.
필기할 때 뭐라 필기해야 돼요?
당연히 그러면 너는 그냥 이렇게 but not 사이에 다 적어라. Are visible 밑줄 그어서 적던지.
아니면 to other 이거랑 to you랑 병렬 짓든지.
허허. 네, 맞습니다.
허허.
이거 봐야지.
좀 치는데.
자꾸 딴 거 신경 쓰지 말고.
아,
자, 그럼 됐나? 지금 박성욱 또 이해됐나?
예!
예. 그 다음 the developmental challenge, 그 발달의 어려움입니다. 발달에 관한 어려움 무엇에 있어? 그 blind spot에 있어 발전적 어려움입니다. 얘가
예.
Is that 것이다. You don't know. 여러분이 모른다. 합쳐서 것이다니까 여러분이 모른다는 것이다. Know의 목적으로서 what you don't know 한 덩어리 묶을 수 있어야겠지?
아유, 아유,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모르는 것을 이라고 해석합니다. What 해서 것을.
으.
여러분이 모르는 것을 모른다는 것이다.
맹점이 뭐예요?
맹점?
약점.
보이지 않는 부분. 자신의 취약점이라고 해도, 예, 약점이라 해도 되고요.
약점 아니야? 된다잖아.
네.
네.
박성 이해가? 박성.
예.
이해가?
예.
그 다음에 여기 위에서 세 번째 줄에 what 있잖아. 요거 대신에 that을 쓸 수는 없겠죠. 왜 말하지 않네?
쌤, 상상 속 여친이랑요 상사병에 걸릴 수 있어요.
어? 그럼 걸릴 수 있지.
미친.
미쳤다, 미쳤어. 박수. 성현아, 잘 봐.
또 보기.
자, 위에서 세 번째 줄에 너희가 what 있잖아. 요거 네모에서 너무 기본적인 거지만 왼쪽에 that하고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 왼쪽에는 왜 is that 대신에 what is what 이렇게 못 쓸까? 진우가?
제가 봤을 때는
뭐 안 되는 거 있었는데.
그러면
what이 왜 안 되냐고요?
그러니까 세 번째 줄에 첫 번째 that 있잖아. 이 자리에 what은 왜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 what 있는데 이 what 이 자리에 that은 왜 안 되는지 한번 설명해봐.
네. 저는요, 일단은 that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한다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you 주어, don't know 동사, 그리고 what 이게 약간 목적어 그리고 근데 what 뒤에는 약간 좀 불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한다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you 주어 나오고 don't know 동사 나왔는데 목적어가 없어요.
오,
<laughs> 아닌가? 너무 자동사인가?
그래서? 아니, 그래서?
네, 그래서 불완벽한 문장이기 때문에 what이 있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응?
오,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해. 다시 해봐. 왼쪽에 that 이게 왜 맞는지 다시 설명해.
You don't know 주어 동사 what you don't know 이게 know의 목적어죠.
아, 그래서 완벽하다?
네.
네, 그리고 오른쪽에 오는 what은 그러면 know의 목적어 없어서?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될 때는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 that 있잖아. 얘 다음에 완벽하지 않은 문장이 올 때도 있잖아.
네.
너는 여기에서 왜 완벽한 문장이 와야 된다고 생각해?
이거는 관계대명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 정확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다들 이해하죠? 성현아? 자, like that area, 그 영역처럼 in the side mirror.
오.
자, 우리 side mirror라고 얘기하죠? Of your car. 여러분 자동차의 side mirror 영역, 바로 그 영역처럼 됐나요?
네.
Where you can't see, where 니은의 해석이고요. You can't see, 여러분이 볼 수 없다. 합쳐서 여러분이 볼 수 없는 여러분 자동차의 side mirror 그 영역입니다. 됐나요?
음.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보면 where you can't see는 누구를 꾸며줄까? area를 꾸며줍니다.
음? 음. 자동차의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너가 볼 수 없는 여러 너의 자동차?
맞네.
뭐 그것도 그렇겠죠.
아래야 꾸미는 거.
예.
Area.
네, 맞습니다. area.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that truck. 자, 그 트럭을 볼 수 없는 영역입니다. In the lane next to you. 여러분 옆, 그러니까 이때 여러분은 여러분 차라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의 차선입니다. 여러분 차선 옆에 있는 그 차선에 있는. 이해가니? 여러분 차선의 옆 차선에 있는. 내 말 이해가니? 여러분 차선의 옆 차선에 있는 여러분 차선의 옆 차선에 있는
트럭을 볼 수 없는 영역.
그 트럭, 그 트럭을 볼 수 없는 영역처럼, 그 영역처럼 이런 뜻이야. 이해가니? 됐나요?
네.
Personal blind spot, 그 개인적인 맹점은 can easily be overlooked, 쉽게 간과될 수 있다. Overlook, 간과하다.
자동사네요.
아유, 요거 네.
아, 아니요, 아니요.
Because you are completely unaware. 왜냐하면 여러분이 completely 완전히 unaware 모르기 때문에. Unaware 모른다는 뜻입니다. 무엇을? Of their presence 그것들의 존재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간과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때 their은 뭘 말하는 걸까요?
그거 맹점.
네, 맞습니다. Blind spots를 말하는 겁니다. They 또 그 맹점입니다. 그 맹점이 can be equally 또다시 똑같이 dangerous 위험할 수 있다 as well 역시나. 이때 equally는 마찬가지로 이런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위험할 수 있다. That truck 그 트럭을 you don't see 여러분이 못 본다고. It's 그것은 really 진짜 there 그곳에. It's 할 때 apostrophe s 얘는 exist의 의미로서 있다의 뜻입니다. 존재한다 의미, 존재해 이런 뜻이야.
에?
Is가요?
지금 보면 that truck 있잖아. 얘가 목적어인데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 트럭을 you don't see 너 못 본다고? 그거 그 트럭 apostrophe s is 존재해 really 진짜로 there 그곳에 이런 뜻이야.
왜 존재해라고 해석해요?
아, 여기서 is는 있다 자동사입니다. 연결동사가 아니라 존재한다. So are your blind spot. So 역시나 are 이때 are도 바로 대동사인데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알겠죠? 역시나 존재한다. 너의 맹점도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옆 트럭, 내 옆 라인에 그 트럭 존재하는 거 못 보지만 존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내 blind spot 나는 모르지만 blind spot은 반드시 존재한다 이런 뜻입니다.
아, 맞지.
자, 그 다음에 just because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있잖아. 잘 안 나오는데 이 because 문장이 because 대신에 that 적어라 빨리. Just that. That과 바꿔 쓸 수 있고요. 얘 명사 문장입니다. 단지 뭐뭐라는 이유가 이런 뜻이야. 얘가 이 just because 명사 문장이다. 그래서 주어야. You don't see them. 여러분들이 them 그 맹점을 보지 못하는 것, 단지 보지 못한다는 것이 이런 뜻입니다. 이때 because는 그 that 해석이 알겠지?
Just
Just because, just that이라고. Just that. 단지 뭐뭐라는 이유가 이런 뜻이거든.
근데 그냥 that만 있어도 되지 않아요?
된다.
Just
Doesn't mean 의미하진 않는다. 대파라 보고 있냐?
예.
그 다음에 또 that 생략. They can't run you over. 그것들이 can't run over. Run over이 치다. 여러분을 칠 수 없다는 것을, 그러니까 여러분과 부딪힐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는다. 내 말 이해가지? 너가 그것을 못 본다고 해서 너가 그것을 피할 수 있다? 이 말이 아니라고. This is where 여기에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아니면 this 이것이 is where 경우이다. You need to enlist. 자, enlist는 밑줄 그었습니다. 얘는 협조를 구하다 이런 뜻입니다. Enlist 협조를 구하다. 그러니까 모병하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군대에 가입시키다. 근데 협조를 구하다. 이것이 where you need to enlist 협조를 구해야 하는 경우이다. The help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도움의 협조를 구해야 하는 경우이다. 됐죠?
This is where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자, this 이것이 이때가 is where 경우이다. You need to enlist 여러분이 협조를 구해야 하는 경우이다. 다른 사람들 도움의 협조를 구해야 하는 경우이다.
그럼 여기에라고 해석하면은 해석이 어색해지지 않아요?
그래 돼요. 아, 괜찮아요.
여기에서 해도 돼요.
해도 돼요. You have to develop. <coughs> 여러분은 자, 발달시켜야 한다. A crew of 한 무리의 special people 특별한 사람들을 발달시켜야 된다.
즉
즉, people 사람들 who are willing 기꺼이 to hold up 집어들려고 하는 또는 hold up 자체가 잡고 있다 의미거든. Willing이 기꺼이 하는. 자, who 니은이고요. Are 있다니까 한꺼번에 in willing이 기꺼이 하는. 그래서 who are willing 한꺼번에 기꺼이 하는 to hold up 잡고 있는 것을 기꺼이 하는 that mirror 그 거울을 잡고 있는 것을 기꺼이 하는 사람들 이런 뜻입니다. 됐나요?
네.
다시 말해서 who 니은입니다. Not only 뿐만 아니라 know 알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you 여러분을 well 잘 enough 충분히 to see that truck 그 트럭을 볼 수 있을 만큼. 이때 트럭은 blind spots입니다. 그러니까 약점이죠. 나의 약점이고요. 그 약점을 충분히 볼 수 있을 만큼 잘 여러분을 알고 있을 뿐 아니라 but 또한 who care 신경 쓰는 enough 충분히 about you 여러분을 신경 쓰는 care가 함께하는 about 누구를 신경 쓰다 이 뜻이잖아. To let, let 허락하다, to let 허락할 만큼 enough와 함께하니까 to let 무엇할 만큼 you know 여러분이 알게끔 허락할 만큼 무엇을 that it's there 그것이 그곳에 있다는 것을. 이때 it blind spot 그 맹점이 그곳에 있다는 것을 you know 여러분이 알게끔 허락할 만큼 여러분에게 충분히 신경을 쓰는 사람들 이런 뜻입니다.
와, 존나.